싸고 좋은 차는 없습니다. 시세에 맞고 좋은 차는 있습니다. 보통 중고차 매매업을 하는 사람들 중에 시승이 안 된다고 하는 사람한테는 차를 구매를 안 하시면 됩니다.
음.
왜냐? 시승을 안 해주는 거는, 여보세요? 예, 예, 현재 지금 오늘 날짜 상환 금액을 어, 우리 카통령은 일단 이제 중고차를 매매하고 판매하는 곳입니다. 요즘에 유명한 거는 이제 그 사기당하신 분들, 피해를 받으신 분들, 우리가 알고 있는 선에서 법을 조금 더 이용을 해서 도와드리고 있는 그런 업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카통령은 지금 칠, 팔 년 정도 됐어요.
칠, 팔 년.
예, 십삼 년도에 제가 지금 한 사명감으로 하고 있는 거고요. 일 회 성취도와 만족도는 예전에 비해서 훨씬 높은 편이에요. 왜냐하면 축복받으면서 일하고 있어요. 어, 너무 좋은 일 하신다. 너무 좋은 일 하신다. 앞으로도 변치 않고 계속해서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좋은 일 해달라. 이런 이제 응원을 정말 많이 받고 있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한테 제가 도움도 드렸고, 많은 분들이 알아봐 주시고, 네, 그리고 허위 매물 하는 사람들이 전화가 와가지고 너네들 때문에 우리가 굶어 죽게 생겼다, 이런 얘기를 듣다 보니까 어, 허위 매물을 이제 근절할 수 있는 일에 어, 동조한 사람으로서 거론이 되고 지목이 된다면 그거면은 엄청 만족할 것 같아요. 힘들 때도 있어요. 힘들 때도 있어요. 전화도 많이 오고 뭐 힘들 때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부분이 더 큰 성취감으로 와요. 싸고 좋은 차는 없습니다. 시세에 맞고 좋은 차는 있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같은 금액으로 두 개를 비교해서 살 수가 있는데, 한 개의 차량은 수리가 되게 많이 들어가야 될 차량이에요.
음.
근데 같은 금액이고 같은 스펙을 가지고 한 종의 차량은 전 차주의 애정을 듬뿍 받아서 차 관리 상태가 되게 좋습니다.
음.
차를 한 대 볼 때에도 시승을 꼭 해보고, 그리고 공업사를 가서 점검을 받아보고, 그리고 계약을 하시는 게 제일 잘 구매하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보통 중고차 매매업을 하는 사람들 중에 시승이 안 된다고 하는 사람한테는 차를 구매를 안 하시면 됩니다.
음.
왜냐? 시승을 안 해주는 거는 그 차의 단점을 부각시키기 싫은 거예요.
음.
단점이 있는 차량이면 안 팔면 되고, 그럼 수리를 하면 되는데 그 수리비가 아까워서 아니면은 차를 빨리 팔고 싶어서, 그리고 단점을 이제 알려주기 싫으니까 그냥 겉모양만 보고 가자고 하는 사람들한테는 차를 안 사면 돼요.
음.
지금 아들이 두 돌 지났으니까 아직 말도 못해요.
음.
근데 이제 육아를 제가 못하니까 너무 미안하죠.
음.
아빠가 뭐 유튜브에 나오고 뭐 이런 거를 내용에 대해서도 잘 모를 거고, 그래서 근데 이 부분이 언젠가 만약에 뭐 좋은 의미로 우리 아들한테 어, 간다면 엄청 행복할 것 같은데요.
네. 그게 제일 행복해요.
<laughs> 네.